안녕하세요. 저희는 흔한
안 입니다. 오늘은 지옥의 사물함을 볼 건데요.
이건 진짜 실제 저희의 사물함입니다. 먼저 첫째 거 이거랑 이거, 둘째 건 이거랑
제게 세나님.
한번 누구 거 먼저 치워볼까요?
제 거부터 먼저 치워볼게요.
다른 사물함 옆에
이건 뭐예요?
이거 뭐예요? 한번 옆에 보겠습니다. 진짜 지옥의 사물함이에요. 아, 이게 뭐죠? 쓰레기들이 다 나왔네요.
이건 왜 여기 있습니까?
들어서
아, 이 슬라임통은 왜 여기 있어요?
돌 이상하게 다 들어있네요. 이것도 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. 이건 동생 건데 왜 여기 있대요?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없앴어요?
저 이거는 이렇게 쭉 늘어나는데 이거 왜 있는지 제 잘못은 없는 것 같네요. 아, 그 다음에 참고로 셋째는 지금 없습니다.
자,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쓰레기이므로 다 옆으로 치워드리겠습니다.
이건 제가 그린 이상한 그림입니다.
이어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어? 참고로 저 여자 벗은 거 아닙니다.
네.
자, 이 상태로 사물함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종이는 왜 있습니까, 여기?
이거는 종이 놓는 데 꽂아놓도록 하겠습니다.
이 마스킹 테이프는 제가 소중한 거고요. 저희 스티커들이 저한테 많이 떨어졌네요. 자, 여기 스티커 보관. 아, 그리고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인데
좀 옛날에 그려가지고 좀 망했어요. 그래도 추억이니까 간직할 건가요?
네.
네.
자, 이거는 저거 편지지 넣는 건데 예전부터 있었던 파일인데 이렇게 반박이 들이 좀 많네요. 아, 그 다음에 이건 제가 해남에서 그렸던 그림인데요.
이건 시간이 없으니까 생략하고.
그림책이에요. 네. 그 다음에 이건 저희 가족. 어우, 이건 뭡니까?
이게 뭐죠?
아, 우리가 그 게임한다고 그때 그랬나봐요.
아, 네.
이거 왜 저한테 있나?
아, 이것도 그리고 제가 만든 거예요.
지금 저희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. 빼는데도.
자, 그럼 저희가 빼는 데는 일단 다 저희가 잠시 멈춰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일단 이건 다 치웠습니다.
자, 다음 사물함은
이건
이것도 참 더럽네요.
자, 이건 왜 있습니까? 이 만두통, 만두 말랑이통. 이 공책은 아까 그 여기 종이 놓는데 덮었습니다. 아, 이거는 생기다. Congratulation은 버릴게요.
이건 제가 동생 생일에 이벤트 해주려고 하다가 망한 겁니다. 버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 키티필통은
조그마한 것들 담아놓는 건가요?
이거는 여기다가 버릴 거. 아, 그 다음에 아까 그 스티커통은 여기다가 이렇게.
이것도요. 여기 마스킹 테이프도 넣어주겠습니다.
네. 뭐 이거는 시간 버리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지갑.
이것도
아, 이거는 제가 완전 선택 가지면 되죠.
이것도 가질 것이죠?
네. 아, 그 다음에 이 테이프는 제가 정리해놓.
이건 저희가 갖고 노는 종인형 신발인데 왜 여기 들어있는지 모르겠네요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검둥이가 여기 있네요.
자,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. 이 풀은 왜 여기 있는 거죠? 이걸 슬라임 만들고 싶다. 풀로.
여기 또 껌 쓰레기가 있는데 여기도 껌 쓰레기 있습니다.
가위는 또 왜 여기 있을까요? 가위 두 개.
진짜,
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거 둘째가 만든 건데.
그 다음에 이건 비즈랑 블럭.
텀블러?
그 다음에 이건 편지.
지금 저희 시간이 너무 긴 건가요? 여러분 지루하시면 좀 넘기셔도 됩니다.
빨리 하겠습니다. 이것도 편지.
저희가 정리는 잘 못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지금 열심히 하는 중이에요. 그러니까 저 이거 너무 못한다고 생각되시면 그냥 안 보셔도 되긴 되는데.
이거 보면서 사물함 정리 같이 하셔도 괜찮아요.
네.
자, 그러면 둘째 사물함 정리 끝났습니다. 와!
자, 문제 첫째 사물함. 제 사물함이 너무 난리예요. 아, 이거 친구가 준 선물인데 생일 선물로 여기다 넣어놨네요, 제가.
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 얼굴.
아, 이거 버리면 됩니다.
네, 여기 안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?
이것도 쓸데가 없는데. 초콜릿 가게 왜 여기 있을까요? 아, 저 사물함이 지금 너무 난장판이라서.
자, 이거는 그거입니다. 영화.
포스터. 이거는 제가 옛날에 만든 건데 너무 못 만들었네요. 버리겠습니다.
자, 이거. <laughs> 이 엘사는 간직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색지도 간직할게요.
자, 이건 버릴까요? 스탬프.
이거 좀 아까우니까 간직할게요.
이것도 간직하고.
제가 색칠한 건데요. 이것도 간직하겠습니다.
자, 이것도.
제가 너무 물건 욕심이 많아가지고요. <laughs> 이건 버려도 되는데.
자, 과연 여기 몇만 원이 들어있을까요?
몇만 원 아닐까요?
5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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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천 원이 들어있네요.
네.
제가 생일 선물로 샀던 겁니다.
짠, 지갑도. 저는 지금 물건이 너무 많아요. 태양열 자동차다.
태양열 자동차는 거실에 둡시다. 자, 이 난리는 어떻게 할까? 2탄에서 기다려주세요.
자, 2탄을 기대해주세요.
안녕.